자, 또 다른 내용 중에서 퇴직자 사적 접촉 신고 볼게요. 아까도 말한 대로 행동 강령상 동일한 조항이 있는데 범위가 행동 강령보다 좀 좁혀져 있어요. 보시는 것처럼 행동 강령에는요, 골프, 여행, 사행성, 오락 등이라고 되어 있어요. 등. 근데 여기서는 등이 없죠. 그죠? 다시 말하면 이 세 가지만 신고한다 이 뜻입니다. 그 행동 강령으로 하면 이 세 가지뿐만 아니라 예를 들면 퇴직자가 제공하는 식사라든지 음주라든지 이런 거 다 신고하게 되어 있어요. 사실 솔직히 만나면 주로 밥 먹고 술 먹고 제일 많이 하지 않습니까? 네, 그러니까 행동 강령은 좀 더 포괄적으로 퇴직자의 만남을 신고하라라고 되어 있는 거고, 이건 좀 더 엄격하게 좀 범위를 좁혀서 이렇게 신고하라라고 되어 있다라는 거. 또 역시나 마찬가지지만 모든 퇴직자를 신고하는 게 아니죠. 두 가지의 조건을 딱 주죠. 직무 관련자, 말하자면 여러분 10년, 20년 같이 근무했던 우리 선배님께서 퇴직하고 난 다음에 나하고 굉장히 친하다 쳐요. 그러니까 뭐 친하니까 또 만날 수는 있습니다. 동호회 활동 같이 할 수 있고. 근데 이 선배님이 퇴직하고 난 다음에 나와 직무 관련성이 없는 일을 하거나 아니면 그냥 뭐 조용히 살거나 어쨌든 나와 직무 관련성이 없으면 그 사람이 퇴직 갓 했다 하더라도 뭐 1년 차라 하더라도 신고 안 해도 된다 이 뜻입니다. 또 뒤에 보니까 2년 이내라는 말도 나오죠. 그죠? 그래서 2년 이내일 경우에만 신고하는 거, 3년, 4년 차는 신고 안 한다는 뜻이에요. 심지어 이 두 가지 조건이 동시에 만족될 때만 신고하는 거예요. 그 말은 뭔 말입니까? 그러니까 여러분의 퇴직 선배님이 직무 관련자이긴 한데, 근데 퇴직한 지 한 3년 됐다? 그러면 신고 안 하고 그냥 만나는 거예요. 골프도 그냥 치러 가는 겁니다. 또, 나의 선배님이 퇴직한 지 1년밖에 안 됐지만 직무 관련자가 아니더라. 역시나 또 그냥 만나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직무 관련자인과 동시에 2년 지나지 않았을 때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만족될 때만 신고하는 대상이 된다라는 거. 그러니까 막 크게 막 범주가 늘어지지 않죠. 범주가 좀 좁혀집니다. 그죠? 자, 그리고 동시에 밑에 보니까 또 사회상규상 예외로 허용되는 것도 있어요 라고 하면서 뭐 동창회, 친목 모임, 종교 행사 이런 거 다 그냥 또 봐줍니다. <laughs> 사실상 그렇게까지 넓게 넓게 사적 접촉을 신고하는 게 아니다. 조금 좁혀져 있다라는 거, 뭐 그런 의미에서 한 번 더